구해기가 없어. 찾는 사보는 있어요.
<laughs>
어, 자칫 잘못하면 질 수도 있으니까. 맞아요, 이거는.
어, 제가 남다른 시야를 가진 직업인데 닭대가리 펠리컨이에요.
해야 될 건 해야 되지.
달면 돼요. 닭대가리 펠리컨 도인이 왜 안 달아요? 어디세요? 이거 안 끝내면 도인님 달게요.
아니, <laughs> 정말 올렸는데요.
아, 너무 맛있었어요.
아니, 제가 올렸잖아요. <laughs> 왜 나를 의심해.
<laughs>